벌써 이십 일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아마 마음이 불안하고 불편하셨으리라고 생각하는데 맞습니까? 네. 아직도 대통령 자리는 물론 권한은 정지됐지만 대통령 어, 관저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쿠데타가 실패하면 그건 반역죄니까 즉각 어, 단두대에 올리거나 아니면 파면되는 것이 맞는데 기이하게도 지금 이십 일째 쿠데타의 수괴가 용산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 쿠데타는 육군소장 박정희가 총을 들고 한강을 넘어서 새벽에 육군소장 보안사령관 전두환이 박정희 정권 십팔 년, 전두환 팔 년 군홧발 밑에 신음했던 우리 국민들, 우리 국민들이 피 흘리고 목숨 바쳐서 이런 민주주의를 대통령 선거에서 뽑힌 대통령이 어느 날 쿠데타를 하리라고는 꿈에도 상상 못했던 일입니다. 만일 열 시 반이 아니라 그날 계엄 해제를 발표했던 네 시에 계엄령을 선포했더라면 지금도 머리털이 빼쭉 섭니다. 어떻게 그 이후에 됐을 것인가. 제이의 광주는 물론이고 수많은 젊은이들이 피 흘리고 목숨 바치고 우리 국민들은 다시 권위주의 독재 정권 하에서 신음하는 참담한 시절이 계속됐을 것입니다. 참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하늘이 도왔습니다. 하늘이 도와서 아직 대한민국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여섯 시간 만에 계엄이 해제되고 이제 조금씩 일상으로 돌아갑니다. 지난 십사 일 전주 시민은 위대했습니다. 아마 전라북도 생기고 전주 생기고 관통로가 저 신흥학교 다리 건너까지, 저는 여의도에 있었습니다만 참 내 고향 전주가 자랑스러웠습니다. 특히 이 앞에 대학생입니까? 여고생입니까? 젊은 우리 엠지세대 십 대, 이십 대 그 엘이디 응원봉의 물결이 손상된 국격, 훼손된 국익 속에서도 세계인들에게 새로운 한국의 민주주의의 새로운 세대의 출현을 알리면서 그래도 어, 세계인의 인정을 받는 것이 참 우리 이 자리에 있는 젊은이들에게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내란죄는 날마다 하나씩 둘씩 그, 어, 실체가 드러나고 있습니다만, 사실 내란죄보다 더, 더 무거운 죄가 외환죄입니다. 외환죄. 외환유치죄. 낯선 용어입니다만 지금 윤석열은 내란의 수괴요, 외환 유치죄의 수괴입니다. 외환은 달러를 유출해서 처벌받는 죄가 아니라 외환, 환장할 때 환자. 그러니까 외부에 풍모해서 국가의 존립을 위태롭게 한, 계엄을 선포하기 위해서 북한을 끌어들여서 이용한 그 죄입니다. 근데 이것은 지금 수면 밑에 가라앉아서 일체 드러나지 않고 있어요. 수사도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근데 올 들어서 특히 지난 사월 총선 이후에 대북 전단 삐라를 백 번 이상 살포했어요. 그 전단 뿌리는 단체에 대해서 이 정부는 표현의 자유를 보장해야 한다면서 방관하고 엄호하고 지원했습니다. 작년에 비해 네 배가 늘었습니다. 전단으로 안 되니까 그 다음에는 대북 확성기를 틀어대고 급기야는 김용현이 국방부 장관으로 가서 한 달 만에 시월 삼일, 육일, 구일 세 차례에 걸쳐 백령도에 드론을 끌고 가서 무인기를 평양 상공에 날려보냈습니다. 그 무인기에서 김정은을 비난하는 전단을 수십만 장 평양 상공에 살포했습니다. 평양이 도발하기를, 포격하기를 연평도든 어디든 대포를 쏘면 그것을 빌미로 윤석열은 늘 만일 북이 도발하면 열 배 보복하겠다고 공언해왔기 때문에 무력 충돌이 발생하고, 그러면 그것을 빌미로 비상계엄을 선포했더라면 꼼짝없이 당할 뻔했습니다. 끊임없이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일월 이십팔일에는 김용현이 합참에 내려가서 오물풍선을 날려보낸 원점을 타격하라고 지침을 내렸음에도 합참의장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참 천행입니다. 그리고 십이월 삼일, 왜 십이월 삼일인가? 뭐 점쟁이들이 했다는 얘기도 있지만 지금까지 가장 유력한 것은 그날 오전에 정보가 샜다 하는 것이 김용현 귀에 들어갔습니다. 윤석열 귀에 들어갔습니다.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래서 허둥지둥 저녁 일곱 시에 핵심들을 소집하고 열 시 반에 계엄령 선포를 한 것이 결과적으로 그들에게는 치명적인 패착이 된 겁니다.
나중에 텔레비 나와서 윤석열이 그랬죠. 내가 정말 민주당을 겁주려고 계엄을 한 거지 두 시간짜리 내란이 어딨냐? 만약에 내가 성공시키려고 했으면 일요일 밤이나 주말에 하면 했을 거 아니냐 하고 둘러붙였습니다만, 어쨌든 이 쿠데타는 실패한 쿠데타, 대한민국 국민에게 운이 있었습니다. 참 철행으로 대한민국은 이제 일상으로 어, 돌아갑니다. 우리 국민은 위대합니다. 팔 년 전 천칠백만 개의 촛불이 국민의 손으로 뽑은 대통령을 끌어내렸습니다. 탄핵했습니다. 전 세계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상찬했습니다. 평화롭게 민주적 절차에 따라서. 그런데 그것으로 끝이었습니다. 세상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나의 삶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촛불을 든 시민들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그 촛불의 과실은 정치권 일부에게 돌아갔습니다. 자, 이번에는 달라야 합니다. 촛불을 든, 응원봉을 든 이 젊은이들과 시민들이, 그리고 국회에서 계엄 해제 결의안을 성공시킨 정치권이 한 몸이 돼서 손을 잡고, 얼마 전 시민사회와 야오당 연석회의가 처음으로 열렸습니다. 저는 저 대외협력단, 시민사회 협력단 단장을 맡고 있고, 우리 이성윤 의원은 윤석열 탄핵 소추, 그러니까 윤석열을 피고고 이쪽이 검사가 탄핵 소추단이에요. 소추의원 이성윤 의원이 열한 명의 소추위원 중에 이춘석, 이성윤, 전라북도의 두 사람입니다. 이성윤 의원에게 큰 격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사실 이 자리는 이성윤이 만든 자리예요. 근데 우리가 전주 갑하고 병이 얹어가지고 그냥 행사를 합니다. 자, 이제 쿠데타가 영원히 불가능한 나라, 그리고 젊은이들이 꿈을 자유롭게 꿀 수 있는 나라, 그리고 대한민국의 선한 공동체가 되는 그런 나라를 위해서 정치권만 갖고는 안 됩니다. 이번에 촛불을 든 전주시민, 대한민국 국민 모두와 함께 손잡고 함께 끝까지 나아갑시다. 감사합니다.